안녕하세요, 꽃보다유이.
조재원.
아니야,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.
어떻게 하는 건데?
조재원입니다. 이렇게 하라고. 안녕하세요, 꽃보다유이.
조재원입니다.
아, 여기 보고.
아, 조재원!
샌드박스로 오셨는데 오셔서 뭐 하고 싶었던 게 있으신가요?
네.
저는 유튜브계 아이돌로서. <laughs> 왜 웃죠?
음악에 요즘 좀 관심이 좀 생기더라고요. 또 우리가 커버를 또 최근에 또 했잖아.
커버 또 되게 좋아하시고.
저희가 원래 딩고뮤직에서 일을 하다가 다 건너온 사람들이어서
딩고 최고!
원래 딩고뮤직에서 일을 하다가 다 건너온 사람들이어서.
그러면 우리가 첫 쌤박에 들어왔으니까 쌤박에서 <laughs> 아니 그렇게 우기면 안 돼.
노래장.
잘 설명을 해야 돼. 첫 선물로 저희에게 혹시 음원이라든지 이런 준비를 해보시죠. <laughs> 그렇게 우기면 안 돼. 잘 설명을 해야 돼. 왜냐면 가수고 저도 약간 가수라서. 예.
약간 가수가 있나요? <laughs> 나 18년도.
너 몇 년 데뷔인데? 내가 18년이야. 너 19년이야.
뭔 소리야, 18년대. 야, 난 아직 실연료 들어와.
나로 들어와.
얼마?
너 한 1,000원?
나 6만 원씩.
얘가 더 잘 돼가지고.
혹시 제 노래 아세요?
모르.
나 진짜 웃긴다. 아.
그래서 뭔가 우리가 같이 노래를 한 적이 없어서 그 뭐 음원을 내거나 이러면 우리 둘이 같이야.
나 솔로 할 건데? 그러면 개쩌는 거 하자. 쌤박 우리 키워.
<laughs> 일단 이 강제지만 <laughs> 처음으로 이제 쌤박에 들어와서 이제 음원을 만들려고 시켜놨거든요, 방금. 시켜놨으니까. <laughs> 아니 우리 잘해준다고 하셨어. 그래가지고 그거 한번 하고 끝내.
여러분 많이 기대해주세요.
김유이.
<laughs> 알았어. 그럼 지금까지 꽃보다유이.
조재원. 너한테 뭐 준비한 게 좀 있어.
뭔데?
아, 이게 혹시 여기 봐줄래? 어색해지더라도 너에게 한번 고백을 <laughs> 해보려고 해. 나랑 사귀어줄래?